오산시가 시설관리공단을 도시공사로 전환하는 방안을 추진합니다. 지역에 산재한 주요 개발 사업을 보다 효과적으로 진행하고 신규 사업도 창출하겠다는 계획인데 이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주민이 공사 설립에 찬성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임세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산시가 시설관리공단의 전환을 통한 오산도시공사 설립을 추진합니다. 기존에는 시설관리 기능에 머물러 있었다면 앞으로는 전문성이 강화되고 민간 출자와 수익 창출이 가능한 독립된 회사로 만들어 지역의 주요 개발 사업을 보다 더 효과적으로 진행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이를 위해 타당성 검토 용역을 실시한 오산시는 그 결과를 주민들에게 알리기 위한 설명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 이월 경에 약 이 주간에 걸쳐서 오산 시내에서 설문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오산 시내 도시개발 전담 기관의 필요성에 있어서는 약 팔십오 점 육 퍼센트가 이제 필요하다는 의견을 보여주고 계셨습니다. 도시공사 전환에 대한 찬성 의견은 칠십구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도시공사가 설립되면 도시개발과 주택공급, 산업단지 개발 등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고 이 수익을 또다시 신규 사업에 투자함으로써 공공성과 수익성을 갖춘 선순환 구조를 만들 수 있을 거라는 청사진도 제시됐습니다.
앞으로는 수도권의 개발 압력이 이제 오산으로 올 것으로 이제 가시화가 예상되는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예상되는 지역 내 도시개발 수요에 대비하여서 저희는 선제적으로 도시개발 전담 기관인 도시공사 설립이 이제 필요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도시공사가 출범할 경우 운영경비를 비롯해 운암뜰 개발과 지역 내 공유재산 유보용지 개발, 터미널 용지 개발 등을 원활히 추진하기 위해서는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연차적으로 총 육백삼십이억 원의 출자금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산시는 시의회의 승인을 얻어 내년 일월 도시공사를 출범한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시설관리공단이 없는 동두천을 제외한 도내 서른 개 시군 중 도시공사를 설립한 곳은 스물세 곳이며 오산시도 계획대로 설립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주목됩니다.
민간의 자본을 출자하여서 같이 사용, 특정 사업에 있어서 하는 사업에.
Btv 뉴스 임세혁입니다.